안녕하세요. 오늘은 교환방을 열어볼 건데요. 그 택배, 좀 늦게 갈 수도 있어요. 그 양해 부탁드릴게요. 이거 먼저 해볼게요. 여기에는 DIY 2개 지퍼백 결출지가 있고요. 덕샷, 떡볶이 DIY인데, 별거 안 들어있고요. 여기 레진 같은 거 그런 거 없고요. 떡 토핑은 별로 안 예뻐요. 그래서 이렇게 쓰지. 이거 마카롱 DIY인데요. 이거 굳으면은 물 살짝 묻히셔서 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메모지 퍼펙 한 10장 정도 되고요. 메모지 퍼펙 좀 커요. 그 다음에 전출지 2장이에요. 이만한 크기고요. 네. 그리고요, 좀 이따 알려. 이거, 그리고 교환할 사람 어떻게 뽑을까면은 <clears throat> 제가 갖고 싶은 재료 아니면은 먼저 보내신 분 그 위주로 뽑을 거예요. 원래 안 하려고 했었는데 교환방을 해서 제가 거기다가 댓글은 썼는데 거기에서 못해가지고 제가 이거 200 물품이라 써있는데 이거 200 물품 아니고 교환 물품이에요. 저번에 200 열려다가 너무 소소해서. 그 다음에 이거는요, 이렇게, 이거는 한 4개 들어있어요. 이거는 케이크 만들 때 쓰라고 목공풀로 그냥 미역 토핑처럼 만든 건데요. 이렇게 노란색도 했는데요. 노란색은 별로 안 예뻐서. 근데 이게 목공풀로 만든 거라서 그냥 별론데 그냥 케이크 만드실 때 쓰시라고. 이건 천점이고 천점 조금밖에 없어가지고 좀만 넣었어요. 그 다음에 이거 레진인데요. 보낼 거 너무 없어서 보냈어요. 원래 레진만 보내려고 했는데요. 또 하면 레진만 없어지고 경화제만 있잖아요. 그래가지고 경화제도 이렇게 드리려고요. 근데 별로 없어요. 경화제는 그래도 조금 있고요. 레진이 이것보다 많긴 한데 이거 굳으면 어떻게 하나 걱정인데 될 수 있으면 그래서 빨리 보내려고요. 느낌 완전 좋아. 어머, 죄송합니다. 있고요. 이거는 여기 잘라서 생크림 짜듯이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 잘라서. 모서리. 윗부분 그 지퍼 있는 쪽으로는 자르시지 마시고요. 이렇게 있고요. 되게 좀 소소해요. 그 다음에 이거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지퍼백 큰 거에 담았고요. 목걸이 사서 넣어드리든지 어떻게 할게요. 그 다음에 이거는 미사사 거 토핑이고요. 네. 생각보다 작아요. 여기 방송에 나온 것보다. 그 다음에 탕수육 토핑 하고, 그 다음에 이거 그릇 하나 보내드릴 거고, 이거 제가 만든 거 아니고 그 미사사 거 샘플이라고 하는. 그 다음에 이거 휘핑크림인데 별로 안 예뻐요. 원래 다 안 예뻤는데 그 중에서 나온 거 했어요. 지금 끊길까봐 빨리 나가. 이거는 수제인데요. 샐러드 파우더예요. 근데 너무 많이 담았나? 그냥 거의 다 담았다고 볼 수 있죠? 네, 이렇게 담았습니다. 이거 큰 건 엉망진창으로 놨는데 죄송해요. 네, 요거 총 봉지 3개 정도? 메모지 퍼펙 2개 담아있고, 그 다음에 요거 하나로, 네, 이렇게 3봉지예요. 네. 다시 말하지만 위주로, 댓글 그 위주로 보내드릴게요. 바이.